여기는 m 른방 아이스. 들어가볼까? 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보자, 들어가. 아 i g a Triga, Acho, t e r 아 a l Money, t o n t 아 시원해. 스 m y t o n t t r i a Triga, t e i g t r a t t t g t o g a t o a t a t t r g a t r a t a 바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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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이가 nice. 가자, 가, 가. 응. 가 가자, 저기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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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와가와 가자, 동자있차 있네, 노는 데 있네? 저기? 우와. 가봐. 자동차 있네? 누나 있다 있아 놀아 헬로 누나하고 같이 올까? 누나하고 놀자 여기 아 저기 미끄럼틀도 있네 응? 여기 있네 우와 누나하고 오자 누나 오라고 그러자 가서 누나 데리고 오자 어. 이거는 여기서만 놀아 누나 데리고 오자고 누나야 빨리 와봐 여기 같이 놀자 그래 누나야 놀자 아이고 앞에 잘봐 엄마한테 말해 가서 엄마 자동차 있어요 그래 누나하고 엄마한테 놀자. 여기 아까 이 길을 4층을 내려왔어요, 혼자. 근데 자동차 장난감 방에서 지금. 아이고, 할머니. 힘들다. 자. 자. 어. 자. 누나, 엄마. 어. 그래, 가자고. 못 만나. フフフフ。Yeah, <laughs> <laughs> it're one in the l o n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yes jesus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오 oh, 잘한다. 아야 하라미 하다미도 잘한다. 러빙. yes jesus loves me He just loves me. The Bible tells me so. 아, 잘한다. 어떻게 그렇게 잘해요? 아이고 잘한다. 2층에는 너무 뜨겁다고 아예 안 들어가. 하담이가 있잖아 아까 그 뜨거운데 절대 안들어가라는거 있지. 오면서 영상 찍으려고 했더니 절대 안 들어간대. 아이스박만 잠깐 들어갔다 왔어. 무슨 노래 부르네? 그래? 그랬어? 그랬어? 누나 노래 잘해? 누나 fly. 노래 잘해? 어 플라이 플라이 하리 파리 하리 하리야? 그럼 뭐야? 플라이야? 플라이? 하리 볼? 볼 아니야? 그럼 뭐야? Yeah. 볼이야? This is the rhythm of time